에스엔크루의 무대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. 이제 다음 공연은 어, 준비 시간이 어, 조금 필요합니다. 어, 다음 시간은 이제 또 저희가 어떤 무대를 준비했냐면요, 난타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 난타는요, 맨몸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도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 어, 그래서 이 도구를 세팅하는 시간에 잠깐 아, 가진 후에 어, 공연을 만나볼까 하는데요. 어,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무대에 걸리는, 무대를 만들어가는 걸리는 시간만큼 이 뒤에 있을 내용은 더욱더 아름답고 멋지게 꾸며진다고 하는데요. 준비 시간이 길다고 해서 지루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과연 어떤 무대가 나오기, 나오길래 이렇게 준비를 멋지게 하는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뒤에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우리 준비하고 계시는 난타 공연팀에게 여러분 어, 모든 멋진 무대 좀 보여달라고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우리 난타 공연팀이 준비가 되면 어, 바로 만나볼까 합니다. 어, 그리고 마이크 세팅도 함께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는데요. 우리 앞에 있는, 우리 앞서 만나봤던 에스엔크루의 공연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셨나요? 아, 다행입니다. 어, 그리고 저희가 또 무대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말씀드릴 게 많습니다. 어, 그 뒤에 굉장히 많은 푸드트럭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우리 도란도란의 지활센터에서 운영하는 카페도 있다고 하니까요. 어, 그곳에 가셔서 시원한 음료도 한 잔 사 드시면서 복지 박람회를 함께 즐겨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난타 공연팀이 곧 있으면은 준비가 다 될 것 같은데요. 어, 바로 한번 이제 난타 공연팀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난타 공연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민자치의 공연 벌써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 공연팀은 도척 난타 공연팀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 도척 난타 공연팀은 광주시 주민자치 동아리 경연대회에서 음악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 이번 경기도 대회에서 참가한 팀입니다. 어, 제가 알기로는 이 경기도 대회가 진행된 지는 정말 며칠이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아직도 그 열기가 식지 않은 가운데 그 열기를 이어가기 위해서 오늘 복지 박람회를 참여해 주셨습니다. 우리 도척 난타 공연팀 여러분들이 박수가 큰 만큼 더욱더 멋진 공연 보여주실 것 같거든요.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도척 난타 공연팀 여러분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못 참겠다 꾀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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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야 오늘도 술래. 못 참겠다 꾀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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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야 언제나 술래. 오막에 부르기를 기다렸는데 한 가지만 먹먹 나는 정말 울어버렸지. 그 같은 거리 나의 꿈이 숨어 보여 잃어버린 꿈을 찾아 헤매는 술래야. 이젠 떠난 어린이여 맞고 생겨보니 지금은 내 나이를 가득해도 되는데 몸을 대도 되는데
네, 세 번째 무대를 꾸며줬던 우리 도척 난타 공연팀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멋진 공연 보여준 우리 도척 난타 공연팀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